네, 안녕하세요. 엑스캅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하이텍에서 나온 충전기 중에서 X BLOCK이라는 이 충전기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power supply가 이런 식으로 있고요. 도킹 시스템처럼 이렇게 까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여기 보시다시피 4개 있죠. 4개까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모델이에요. X BLOCK 요 하나만 보자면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거하고 완전히 똑같은데, 뭐 처음 사용하시는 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은 옆에 충전 커넥터 기본은 이 DIN 잭으로 된 거 이거 하나만 있어요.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XT60이나 아니면 XT90이나 이거를 이제 가져왔는데요. 하여튼 요걸 통해서 배터리를 꽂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단 하나를 충전을 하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얘는 14.8에 6300mAh 배터리예요. 얘는 XT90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XT90 타입으로 되어 있으면은 당연히 XT90용 커넥터가 필요하겠죠. 근데 기본만 사셨을 경우에는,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는 이제 XT, 아니, 그러니까 ST가 아니라 요 DIN 잭 요 형태만 들어있으니까 뭐 그 쓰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드론을 사용하시는 분이 어떤 배터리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지금처럼 XT90이냐 아니면 XT60이냐 아니면 뭐 다른 모델이냐에 따라서 이 충전 케이블은 따로 추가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X BLOCK 있습니다. 하나만 먼저 꼽아 볼게요. 하나 꼽았고요. 그 상태에서 불을 전원을 넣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뒷부분에 전원 스위치가 있어요. 뒷부분에 on off 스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12V 아웃풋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는 220V 인풋이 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뭐 하나를 꼽아 쓰셔도 되고 다 꼽아 쓰셔도 되고 그거는 마음대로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뒤에 스위치를 켭니다. 켰어요. 그럼 여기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죠. 하이텍 X 블록이라고, 그리고 AI 모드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얘는 터치식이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눌러도 터치감이 상당히 좋아요. 뭐 되게 좀 편리하게 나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얘를 충전하기 위해서 XT90 연결해 볼게요. 빨간색은 빨간색, 검은색은 검은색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밸런스 케이블이라고 해서 이 배터리를 보시면은 여기 따로 이렇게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는 사용하는 선이고 하나는 충전할 때 cell balancing 커넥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하는 역할은, 이게 배터리 셀이 이제 4개인데 이게 14.8이면은 이제 4셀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셀 하나하나당 지금 선이 낱개로 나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4셀이다 보니까 그 마이너스 선 다 빼서 총 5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이걸로 이제 충전을 할 때 얘가 이렇게 꼽혀 있으면은 그러면은 셀당 전압이 좀 불균형한 거를 이걸 통해서 분배를 서로 계속하면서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cell balancer 케이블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cell balancer 케이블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걸 꽂기 위해서 이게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에 balancer라고 하는 부분에 이렇게 장착이 돼요. 잘 꼽혔죠? 그러면은 충전을 한다 하면은 여기에서 이 배터리 하나 연결하고요. 하기 전에 일단 한번 맞춰볼까요? 어디 보자. 배터리 charge discharge. 그래서 리튬 폴리머 AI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가장 단순한 모드예요. 그냥 이 상태면은 그냥 꼽죠. 꼽고 balancer 케이블 4셀이면 여기 4S 적혀 있죠. 그래서 거꾸로 못 꼽게끔 홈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홈에 맞춰서 꼽아 주시고, 그 다음에 스타트 길게 한번 눌러 주시면은 리튬 폴리머 배터리 다 체크를 한 다음에 지금처럼 셀당 3.82, 3.82 이렇게 보여주고 바로 충전이 시작이 됩니다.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뭐 이거는 AI 모드에서는 그냥 연결하고 그냥 뭐 이게 4셀이면 4셀에 맞춰서 자기가 알아서 체크를 하고 충전을 해준다는 거. 지금 충전이 AI charge, 그 다음에 노멀 컨펌 할 거냐 눌러주고, 이게 실제적으로 이제 충전이 되는 모드인데 불빛도 들어와서 좀 예쁘죠. 리튬 폴리머 4셀이 충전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0.6, 0.7 이게 계속 올라갈 거예요. 충전 전류를 자기가 알아서 적정하게 높여주고 있고요. 이게 15.27V인데 지금 얘는 셀이 4셀이면 14.8V인데 그런데 셀당 완충되는 전압이 그 4.2V예요. 그래서 4.2V에 4셀이라 생각하면은 16.8V가 완충 전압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15.28V가 16.8V까지 쭉 올라가 줘야 완전 충전이 됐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 충전이 되면 얘가 알아서 삐비비비 소리 나면서 다 알려주기 때문에 뭐 기다렸다 내가 일부러 꺼줄 필요는 없고 그냥 또 마냥 놔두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뭐 그래도 이게 그 배터리가 좀 위험 물질인지라 위험 물체인지라 뭐 충전이 완료되고 나면은 그냥 그때그때 빼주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긴 한데, 뭐 여기다 이제 꼽아 둔다고 해서 뭐 발화가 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최소화되어 있으니까 크게 크게 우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언제나 안전을 고려한다면은 충전이 완료되면 바로바로 빼서 그냥 이거 째로 그냥 따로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 하나만 더 꼽아 볼게요. 지금 여기 열면은 이런 식으로 있고요.
뭐 되게 간단합니다. 요거 하나를 다른 거 충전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야 되겠네. 좋았어요. 얘는 또 별도죠. 그러면 얘는 뭘 충전해 볼까요? 아까 스트라이커 배터리, 얘는 스트라이커 배터리 11.1V인데 얘는 지금 XT60으로 되어 있습니다. XT60에 맞춰서 요걸 이제 꼽아 줄 거고요. 요걸 이제 꼽아줍니다. 그 다음에 얘도 밸런스 케이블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열고 요거를 꼽아주겠습니다. 꼽아줬습니다. 꼽아줬고 이 상태에서 얘는 이제 3셀이란 말이에요. 얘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다 적혀 있는데 얘는 11.1V 3셀에 2300mAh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한번 먼저 맞춰줄까요? 여기에서 리튬 폴리머 아까는 AI 모드였는데 지금 이거를 누르기에 따라서 이제 바뀌어요. 요거는 체크, 아이고 넘어갔네요. 다시 이 상태에서 요거는 아까는 AI 모드였는데 지금은 리튬 폴리머, 뭐 납전지, 그 다음에 니켈 카드뮴, 그 다음에 니켈 수소, 그 다음에 고전압, high voltage 리튬 폴리머 전압, 아까 그 배터리, 그 다음에 리튬 폴리머 다시 돌아갔죠. 이런 식으로 자, 뭐 우리가 갖고 있는 대부분의 배터리를 다 충전할 수 있도록 모드를 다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일단 리튬 폴리머 차지 모드면은 이 balancer 이게 이제 필요가 없는 건데, 제가 말을 좀 헷갈리게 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 차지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클릭하면은 뭐 스토리지 모드, 그 다음에 discharge 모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모드가 있고요. AI 모드는 아까 했던 건데 얘하고는 좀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AI 모드는 얘도 그냥 꽂기만 하면 알아서 얘 인식하고 충전을 완료를 하는데, 그런데 지금 그냥 리튬 폴리머 차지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차지 모드죠. 이러면은 이제 여기서 전압을 맞춰줘야 돼요. 지금 리튬 이온 배터리인데 이것을 일단은 저쪽으로 옮겨야 되겠네요. 뭐야. 스톱. 리튬 이온에서 여기에서 이 화살표 요 클릭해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돼. 잠깐 헷갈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차 밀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리튬 폴리머로 바꿔줘야 되는데요. 잠시 헷갈린데 잠시 보세요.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요걸 통해서 아까 네, 맞습니다. 리튬 폴리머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차지 모드 됐죠. 차지 모드 됐고, 그 다음에 또 화살표 클릭해서 여기로 넘어가는데, 얘가 이제 2300mAh란 말이에요. 그럼 보통 일시 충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시라 하면은 얘가 2300mAh 하면은 1000mAh가 1A이기 때문에 얘는 2.3A 정도 걸어주면은 무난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수치를 높여줍니다. 2.3 정도 맞춰줬어요. 그 다음에 얘는 11.1V죠. 그래서 11.1V 3셀을 맞춰줬고, 이 상태에서 꼽을게요. 꼽고, 얘는 3셀이니까 3셀에 맞춰서 여기에다가 이제 꼽아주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길게 눌러요. 삐비하고 체크를 한 다음에 이제 충전할 거냐 말 거냐 물어보는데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면은 이 불이 들어오면서 지금처럼 충전이 시작이 됩니다. 뭐 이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AI 모드고 얘는 일반 모드로 지금 충전을 걸어놨는데, 이 일반 모드일 경우에는 내가 이 배터리 용량이라든지 전압을 내가 맞춰줘서 하는 차이가 있고, AI는 그냥 자기가 알아서 어떤 배터리든지 체크해서 이제 충전해준다는 그 차이만 있는데, 어쨌든 충전을 시작하면 이렇게 동일하게 되고요. 지금 여기 두 개가 더 있는데 굳이 연결할 필요 없이 그냥 셋, 네 개 다 연결하면은 그러면은 네 개씩 동시 충전이 가능하니까 좀 이렇게 뭐 14.8V나 뭐 11.1V 위주로 드론을 다루시는 분들이라면은 되게 유용하게 많은 배터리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는 괜찮은 충전기지 않을까 싶어요. 뭐 X4, 아, X4래 자꾸 X BLOCK 충전기였어요. 네, 감사합니다.